합니다.
한국주철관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예. 6,500원이 25%예요. 한 8월 중순 되는데 6,500원이.
6천. 네. 네. 25%면 지금 <clears throat> 최근에 사신 것 같은데요?
예, 8월 중순경에 샀어요.
네. 그럼 이거 혹시 사신 이유가 있어요? 이 종목을?
배당 보고 샀는데 뭐 보통 안 올라가요.
배당 보고 사셨다고요?
예, 배당 보고 샀는데 한 뭐 6%가 되니까 그래서 샀죠.
네.
은행이자보다 나니까.
근데 일단 중요한 건 이제 배당도 중요해요. 배당도 중요하지만, 무엇보다 이제 주가가 만약에 6%의 배당을 준다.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한 10% 떨어진다면, 그 배당보다 손실이 커져 버리잖아요.
들고 있어야죠. 뭐 이게 보니까 한 10년간 그냥 일자로 그냥 줬는데
네.
배당이 있으니까 그거 겼을 거 아니에요. 올라가지는 못하지만.
자, 그러면 이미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결정을 두고서 저한테 지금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서 연말 배당을 이제 생각한다면 지금은 절대 팔 필요가 없죠.
예, 예.
솔직히 말씀드리면.
그렇죠.
그죠? 팔 필요가 없고 지금 그러면 얼마에 매도를 할까?
예, 그래서 내가 뭐,
그런데 한 가지 이제 <clears throat> 궁금한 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만약에 지금 갖고 있는데 며칠 만에 주가가 올라가서 확 올라가 버리면 지난번처럼 6월 달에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갔다 빠져버리면 솔직히 여기서 팔고 나서 다시 사도 되는 거잖아요. 배당을 생각한다면. 아직 배당기일이 안 됐으니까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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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지금 제가 보면 이제 이거는 매도를 그냥 이제 6,900원 정도에 그냥 매일매일 걸어두세요. 이거는 6,900원에 올라왔을 때 그냥 팔리면 다시 밑에 떨어지면 사면 되잖아요.
6,900원이요?
그죠?
그렇죠. 예.
네, 그러니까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거래가 별로 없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순식간에 올라갔다 빠져버려요.
예, 그건 거래가 없어.
그러니까
근데 거래가 내가 보니까 이게 주식 10년 됐으면 그 회사 그 주식 수도 이렇게 많지도 않아요. 이게 많은 양도 아니기 때문에 10년을 갖고 있으면은 그 뭐, 누가 이게 뭐 많이 든 주식도 아니더라고 보니까요.
네. 네. 근데요. 이게 이제 시기가 있어요. 예전에 이제 2015년도에 고점부터 해서 샀다. 그러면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. 그러니까 시점이 중요한 거고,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건 6,900원에 일단 걸어두고 팔리면 밑에 떨어지면 다시 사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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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